싫어. 아, 벌써 꼴보기 싫어.
토도씨 전화 왔어요. 빨리 받아주세요. 또는 토도씨가 빨리 전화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에헤, 전화 빨리 안 받을 거예요? 그럼 귀염 발사 뾰뾰! 빨리 안 받으면 더 애교 부려버릴 거라고요. 이래도 안 받으실 거예요? 빨리 전화나 받아라 뀨! 뚜뚜공주의 애교를 보기 싫으면 빨리 전화 받는 게 좋을 거다 뀨! 에? 이래도 안 받으면 어쩔 수 없지.
아, 왜 저래?
떼떼! 받으란 말이야 토도씨! 또는 토도씨가 받을 때까지 조그맣고 토실토실할 될 거야.
이 아프다고? 야, 나는 멘탈이 아파.
그러니까 얼른 뚜뚜 전화 받아줘요.
미안한데. 나는 멘탈이 아프다고!
토도씨, 토도씨.
아, 닥쳐. 아이.